여러분들 요즘 환경 이슈가 굉장히 심각하잖아요. 그리고 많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플라스틱 배출을 줄여야 된다, 탄소 배출을 줄여야 된다, 뭐 일회용품 많이 쓰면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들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들 그 지금 여러분이 알고 계신 물티슈가 일회용 플라스틱인 거는 혹시 아시나요? 네, 이것도 많이들 모르시는데 이미 뭐 유럽에서는 뭐 한 이천이십 년도 초반에 이미, 어, 물티슈는 일회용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몇 년도까지 이제 사용을 전면 금지한다라고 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 단계고요. 이미 우리나라도 한 이 년 전인가 삼 년 전쯤에 경기도에서도 어, 물티슈는 일회용 플라스틱이니까 얘도 플라스틱이니까 배출을 줄여야 된다, 뭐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왜, 그럼 왜 일회용 플라스틱이냐? 뭐 이런 필름이랑 플라스, 이 캡 뚜껑 얘기가 아니고요. 이 원단 있죠, 원단. 원단을 만들 때 사실 대부분의 물티슈 원단은 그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던 나무 펄프를 잘게 쪼개서 녹여가지고 가느다랗게 실로 뽑아서 납작하게 만든 이걸 이제 레이온이라고 해요. 레이온. 레이온은 아마 여러분들 옷감이나 이런 데서도 많이 쓰이는 거 아마 들어보신 적 있을 거예요. 근데 이 레이온만으로만 만들면은, 음, 물티슈가 그 종이랑 이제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썩고, 왜냐면 나무 그 펄프 섬유가 이제 주 원료이기 때문에 뭐 생분해되고 이렇게 만들 수가 있는데 가격이 되게 비싸져요. 예, 그래서 여기에다 섞는 게 보통 폴리에스터입니다. 음, 폴리에스터를 많이 섞고 있기 때문에 폴리에스터가 들어가면 아무래도 물티슈를 우리가 버려, 버리고 쓰레기 매립지에 묻힌다고 했을 때 그 레이온에 해당되는 부분은 썩어 없어지겠지만 폴리에스터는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썩지 않겠죠. 뭐 수백 년이 걸린다고 하고, 어, 저희 물따로 물티슈도 예전에는 그 폴리에스터가 들어가 있는 모델이 있었어요. 예, 있었는데 저희는 그래도 우리 아이가 살아갈 그 환경이나 세상을 위해서 조금 더 환경 부담을 줄여야겠다. 그리고 그런 취지에서 그 폴-, 폴리에스터가 이제 이십 퍼센트, 아, 삼십 퍼센트 들어가 있는 모델이 있었고 사십 퍼센트 들어가 있는 모델이 있었는데 그 두 모델 다 단종시켰어요. 그래서, 음, 물따로 물티슈는 지금 업계 최초입니다. 전 모델이, 저희가 판매하는 전 모델이 다 생분해 되는 레이온 백 퍼센트 원단으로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아무래도 일회용품은 안 쓰는 게 좋긴 한데 우리가 사실 어쩔 수 없이 쓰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아직도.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쓰는 경우가 이, 있기 때문에 기왕이면 생분해 되는 제품, 뭐 꼭 저희 거 아니더라도 환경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나는 아, 실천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생분해 제품을 좀 찾아보시는 것도, 네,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거 어떻게 알 수 있냐면은 생분해가 되는 제품은요, 생-, 당당하게 여기 제품이나 아니면 그 상품 그 상세 페이지에 뭐 생분해 되는 원단이라고 써 있어요. 그 말이 한마디라도 어딘가에도 안 써 있다면은 그 제품은 반드시 플라스틱이 뭐 십 퍼센트건 오십 퍼센트건 육십 퍼센트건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미세 플라스틱 문제 맞아요. 그 미세 플라스틱이 물티슈 사용하면서 사실 나오진 않는데, 아까 그 매립되고 나서 광풍화 작용이라고 해서 쓰레기가 땅속에만 있지는 않거든요. 비가 오고 바람이 불고 하면서 플라스틱이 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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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져서 지하수가 이제 바다로 흘러가듯이 결국 그, 그 과정에서 미세 플라스틱으로 변하면서 바다로 흘러가게 되고, 세-, 해양 생물이 미세 플라스틱을 섭취를 하고 인간은 또 그 해양 생물들을 섭취를 하면서 우리 몸에도 <laughs> 지금 미세 플라스틱이 이미 들어와 있죠. 예. 있습니다. 뭐 그래서 저는 기사로 봤던 건데, 뭐, 뭐 전 세계 평균으로 내면은 사람이 한 달 동안 먹는 플라스틱의 양이 뭐 신용카드 한 장 정도 <laughs> 된다는 그런 충격적인 기사를 보긴 했습니다. 뭐 지금 우리나라 현실하고 맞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연구 결과가 뭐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워낙 인간이 그동안 배출해온 플라스틱이 많기 때문에. 사실 뭐 자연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 물티슈에 있는 화학 첨가물들이 아무리 뭐 식약처에서 유해 성분을 금지하고 사용량을 금지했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그 물티슈에 있는 화학 첨가물들은 아기 피부에 도움이 되거나 뭐 아기한테 좋은 성분은 아니에요. 그냥 엄마 아빠가 물티슈를 적셔져 있는 상태로 오랜 기간 동안 그냥 편할 때 뽑고 쓰고 버리기 위해서 들어가는 성분이지 아이한테 도움이 되는 성분은 아닙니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첨가물들도 들어있잖아요. 뭐 라벤더니 뭐니 이런 것도 있는데 그것도 정말, 어, 티도 안 나게 들어있어요. 음. 뭐 시간이 지금 뭐 빨리 흘러가지고 본론을 좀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기 물티슈 지금 여기 혹시 첫째이신 분 계신가요? 둘째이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아직 뭐 출산 지금 나는 이제 출산 예정이다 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드리는 말씀을 잘 들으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에 지금 판매되고 있는 아기 물티슈들은 굉장히 품질도 좋고, 어, 다른 나라 있죠. 유럽이나 미국에서 판매되는 아기 물티슈보다도 굉장히 또 안전하고 잘 만든 제품이 맞아요. 예. 실제로 저도 이제 해, 해외 박람회 같은 거 참관 가서 다른 나라 물티슈들 이렇게 뽑아서 냄새도 맡아보고 원단이나 이런 거 좀 보고 성분도 보고 하는데, 확실히 우리나라가 물티슈를 <laughs> 워낙 많이 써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기 물티슈 그 안전성이나 퀄리티 하나는 진짜 끝내줍니다. 근데 뭐가 문제냐? 예, 이 아기 물티슈라고 나와 있는 제품 그 안전이나 제조 기준 자체가 화장품법을 따르고 있기 때문에 어, 그 화, 들어가 있는 화학 성분의 양들이 이제 성인한테 안전한 수준이라는 거죠. 아기한테 안전한 수준이라는 거는 사실 이 화장품에서는 그런 게 존재할 수가 없어요. 예. 여러분들 의약품 같은 경우는 우리 감기약 같은 거 복용할 때 성인은 두 알, 아이는 한 알 이렇게 양을 조, 그 양이 정해져 있는데, 화장품은 뭐 사실 성인들 쓰는 제품이고 아이, 아이한테 뭐 필수적으로 쓰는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음, 그 양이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인한테 안전한, 어, 기준으로 만든 제품이다. 그래서 아기 물티슈는 사실 성인 물티슈랑 동일하다고 보셔도 되고, 단 그래도 화장품이니까 유해 성분은 안 들어가 있다. 어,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아이 성인 신생아들, 우리 갓 태어난 신생아들 피부가 어른이랑 같지 않기 때문에 뭐 아무리 물티슈가, 어, 옆집에도 쓰고 뭐 내 지인들도 쓰고 조리원 동기들도 쓰고 한다지만 화학 첨가물, 아이한테 불필요한 화학 첨가물이 들어있기 때문에 뭐 저희 거 아니더라도 이렇게, 예, 물로 적셔 쓰는 제품, 예, 화학 첨, 화학 첨가물 없이 적셔 쓰는 제품이나 뭐 건티슈 그때그때 적셔가지고 사용하시는 방법으로 좀 사용을 하시다가 아이의 이제 피부 각질층에서 피부 장벽이 이제 재기능을 하기 시작하는 한 생후 십이 개월 정도 지나면은 그때부터 이제 일반 아기 물티슈로 갈아타는, 어, 유-, 이유식처럼 성장 단계별로 쓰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 초기 단계에 쓸 수 있는 제품으로는 이제 화학 첨가물 없고 무방부제 무첨가물이라고 이제 이렇게 제품이 나와 있는 저희 물따로 물티슈를, 예, 추천을 드리는 거죠. 음. 저는 오월 이십칠일 출산 예정입니다. 네. 어, 대전 안녕냥이님. 제가 말 나온 김에 또 좋은 소식 하나 또 <laughs> 드리자면은, 물따로, 네, 저희 공식 사이트죠. 공식 사이트에서 한 달에 딱 하루 이십사 시간 동안만 진행하는 물따로 데이가 바로 내일 예정이 돼 있어요. 어, 제가 혹시 베베나린 카페에 저희 물따로 물티슈 게시판 있는 거, 어, 아시죠? 거기에도 제가 이제 공비로 등록을 해드렸는데 바로 내일 오전 아홉 시에 시작이거든요. 네, 파트너스 게시판이라고 옆에 메뉴에 보면 있습니다. 거기 제가 이제, 어, 저희 제품 오늘 뭐 오늘 못다한 얘기들도 거기 다 올라가 있고, 어, 제품에 대해서 좀 더 이제 재미나게 소개한 것들도 많이 있는데, 그것도 한번 시간 나실 때 제가 뭐 한 몇, 그 일, 이 년에 걸쳐서 쭉 올려놓은 게 있거든요. 시리즈로. 그것도 시간 나실 때 한번 보, 조-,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공구는 안 합니다. <laughs> 오늘 공구는 이제 미처 준비를 못했고, 내일 저희 공식 홈페이지에서 물따로 데이 행사를 하니까, 음, 물따로 데이에 구매하시는 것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리고 뭐 일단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저희 홈페이지 가입하시면 적립금 천 원 드리고요. 물론 내일 아마 행사 상품에는 적립금 사용이 불가능할 거예요. 그래도 저희가 본사에서 직접 진행하는 할인 행사이기 때문에 할인율이 굉장히 높아요. 뭐 오리지널 같은 경우는 뭐 육천 원 넘게 할인이 되고 그런 상황이어가지고, 음. 공구보다 싼가요? 이거는 사실 그때그때 가격이 시세에 <laughs> 따라서 저희가 달라지기 때문에 뭐 지금 더 싸다 아니다는 말씀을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때그때 그냥 여러분들이 검색을 해보시고, 어, 공-, 더 싼 데를 고르시면 됩니다. 네, 근데 제가 이렇게 방송에서 얘기한다는 거는 내일 행사가가 아무래도 삼월 한 달 중에 저희 물따로 가격 중에는 제일 저렴한 날이 되겠죠. 음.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아까 이제 오월 출산 예정이신 분 때문에 얘기가 나왔는데, 저희가 오월하고 십이월에는 더 큰 할인 행사를 합니다. 오월 초랑 십이월 초에. 예. 필요하신 분은 뭐, 뭐 예정일이 그때 이후다 하시는 분들은 오월, 십이월 초에 하는 그 이제 저희가 뭐 우주 대특가 할인 막 이렇게 <laughs> 거창하게 이제 할인을 하는데, 그때 보통 저희 거를 이제 꾸준히 쓰신 분들은 이렇게 내일, 내일 하는 물따로 데이 행사나 그런 본사에서 하는 우주 대특가 행사에 보통 한 네 박스, 열 박스 막 이렇게 쟁여놓으세요. 보관할 공간이 있으신 분들은. 예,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물을 부어야만 사용기한이 시작되기 때문에 미리 사서 쟁여놓고 쓰더라도 신선도나 뭐 유통기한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어, 내일 행사, 그러면 행사 소식 나는 기억하고 있다, 내가 찾아 들어가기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여러분들 카카오톡 있죠? 카카오톡에서 물따로 검색하시면 저희 채널 있어요. 그 소식 받기 하시면은 행사 땡 시작하면은 문자 갑니다. 그럼 그때 그냥 링크로 들어와서 구매를 하시면 되니까, 어, 카카오 채널 알림 받기 물따로, 네, 물따로 검색하셔가지고 그거 해놓으시면 편합니다. 네. 아, 출산 멤버십 요거까지만 소개를 하고, 어, 오늘 진행한 어, 순서는 마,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저희가, 음, 사실 제품 할인을 안 하고 해도 이제 뭐 무방부제 물티슈나 이런 화학 첨가물 없는 제품은 뭐 저희 제품이 유일하기 때문에 판매가 잘 되긴 해요. 예, 대안이 없기 때문에. 근데 저희가 그래도 조금 더 홍보를 위한 부분도 있지만 한국에서, 적어도 한국에서 태어나는 애기들만큼은 태어나자마자 이제 어, 화학성분 들어있는 물티슈를 좀 이렇게 쓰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취지에서 출산 멤버십이라는 걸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홈페이지에 저희 가입하셔가지고 출산 멤버십 신청 게시판이 있어요. 비밀 게시판이. 거기에 신청을 하시면은 일 년 동안은 그냥, 어, 최저가, 인터넷에 나오는 최저가보다는 무조건 저렴하게 전 제품, 예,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 있게 멤버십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음, 괜찮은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뭐 출산 멤버십 이용하시면 더 좋겠죠. 그리-, 그리고 주변에 좀, 음, 소개도 많이 해주세요. 이런 제품도 있다더라. 한번 뭐 물티슈 아직 안 골랐다면, 혹은 지금 쓰고 있는 물티슈가 뭐 좀 안 맞는다고 하면은 물따로 물티슈 한번 써보는 게 어때요? 이렇게 또, 예, 좋은 건 또 나누면 <laughs> 좋잖아요. 예, 이렇게 알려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자, 뭐 준비된 시간이 다 돼가지고 오늘 저는 여기서 또 인사를 드려야 할 것 같고요. 뭐 사실 제가 피피티 한 오십 장 준비했는데 오늘 진행 하나도 못했네요. 채팅 보면서 또 이렇게 진행을 하니까 여러분들도 또 궁금한 거 해소가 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다음에 또 한번 공부로, 공부를 좀 준비를 해가지고 자리를 마련을 해서 그때 또 제가 오늘 전달해드리지 못했던 얘기들이나 혹은 여러분들이랑 나누지 못했던 그런 물티슈에 관한 부분들 이야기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뵙는 걸로 하고 오늘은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